어제 또 이 대이 브레이킹 배틀 대회가 있었어요. 서울에서 진행되었고요. 대회 이름은 flabor. 아, 이 말부터 해야겠어요. 누가 주최하셨냐면요, 이제 군대 전역하신 분이 군 생활하면서 월급이 들어오잖아요. 군 생활하면서 월급이 들어오는데 그 월급을 단 한 푼도 피엑스에서 쓰지 않으시고 어디 가서 뭔가 쓰지 않으시고 그 돈을 다 모아서 어제 열린 이 대이 브레이킹 배틀에 다 쓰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모아서 대회를 주최하신 거지. 정말 대단합니다. 그 월급을 쓰지 않고 대회를 주최하셔서 어제 또 브레이킹이 문화에 또 한 발짝 빛내 가시는 그분이 바로 예, 비보이 코나님이시고요. 진짜 그분에게 감사하면서 예, 오늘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든 소감, 예, 대회를 꼭 주최하고 싶다고 하시잖아요. 그 만든 소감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티에스크루에서 활동하고 있는 비보이 코난이라고 합니다.
예.
또 flabor 볼투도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비보이 매드맨 그 와중에 또 실력까지. 아우, 연습 많이 하셨어요. 어, 변혁적인 스마트에서 와우, 매드맨 스타일 유에프오 오이 가부좌로 floor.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이씨. Swipes air flip windmill에서 오, nice. Octo 같은 경우에는 뭔가 슬라이드 스타일 이런 뭔가 flexible 스타일 뭔가, 뭔가 다 그냥 절묘하게 섞인 느낌? 스토리텔링부터 특히 chair freeze를 너무나 잘하십니다. 어제 하셨나? 오, head slide에서 다들 이 세 분 다 연륜이 상당해. 오이, 느낌이 연륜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와, 안정감 있죠? 어이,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아, 여유 있어. 폴리 잘해. halo에서 와, 역halo. 양방향을 halo 다 하네. Chair freeze. 이게 콜리 스타일은 하나하나 허투루 하는 게 없어요. 예, 정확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Nice. 와! 알릭. 엘릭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가벼워지는 이유는 뭘까? 아, <laughs> 아, 신경전. 어, 엘릭 이 친구도 생긴 거와 다르게 은근히 성격 있어요. 고집 있는 친구야. <laughs> 어. 어, 확실히 형들이 저들, 저들처럼 스킬을 할 수 없지만 형들에게는 탄탄함이 있습니다. 여유가 있지. 이렇게 차분하게 음악을 그냥 표현하는 거. 오, 비보이 타자키 정말 독특한 자신만의 푸덕 스타일을 갖고 있었어요. 비보이 페머스 지금 손 틀었는데 가루가 나오잖아요. 형님이 다한증이 있어서 손에 땀이 많아. 그래서 이 형은 가루를 묻히고 춤을 춰요. 안 그러면은 미끄러져. 예. 바로 묻잖아. 밀가루 같은 거. 진짜 경험치 이 형 미친 것 같아요. 여유가 와, 멋있었어요. 와, 와, 방금 방금 세트는 정말 잘 만들었어. 와, 와, 이거 미쳤다. 좋다. 다리를 걸치고 역헬로 치면서 shoulder freeze. 이 친구도 유연성 있는 그런 flexible 스타일을 조금 세련되게, 예, 흐름을 잘 연결해서 보여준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요즘에는 친구들이 세트를 만들면서 공부하는 것 같아. 와우, 푸덕에서 에어트랙. 와, 이거 좋더라. 오, 이 친구는 최근에 용돈을 많이 받았나 봐요. 머리 색깔 이 주 전까지만 해도 강백호였는데 이번에는 또 금발이네요. 연예인 됐어. 연예인들이 저렇게 헤어스타일 자주 바꾸잖아요. 어이, 아, 야, 이 느낌, 와, 죽인다. 백화가 저 느낌은 최고야. 오, 필링 무엇? 와, 헤일로 하면서 양발을 터치하는 멋있었어요. 오, 뒤지지 않아. 세련미 넘쳐.
아, 빅샤 잘해. 샤샤! 빅샤! 잘한다. 야. 태연하게 자신의 기량을 선보이는 게, 오, 프레이즈 정말 미쳤어요, 이 친구도. 저 푸덕할 때 저 표정 봐. 응? 난 내 거 할 거야. 요런 표정. 베로와 다른 느낌을 선보이죠. 야, 주티. 야, 주티 시그니처 어제 잘 말려 들어갔어요. 토마스, 오, 확실히 주티 같은 애들이 무서운 게 무엇이냐면은, 어휴, 포인트를 많이 가져간단 말이야. 그 다음 이 친구가 하면서도 음악을 잘 들어요. 예. 확실히 베테랑 두 명이죠. 음악이 바뀌는데도 신경 쓰지 않고 바로 루틴을 치고 나가잖아. 비보이 베로 팔 강전. 그, 한 명은 두, 두 번의 라운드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베로가 두 번의 라운드를 임하고 있어요. 나이스. 비보이 베카도 정말 와우! 이 컨셉부터 확실히 이 친구 많이 성장했어요. 예, 이 친구가 고등학생 때부터 저는 알고 있었는데 와, 이 눈빛이 달라졌어. 엘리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음악적인 흐름을 잘 잡는 친구예요. 토마스, 에어트랙, 토마스. 와, 씨. 와. 이 순간 디제이분이 주는 스크래치는 어떻게 맞추는 걸까? 알리기. 와! 음악적인 표현. 야, 진짜 주티 대단한 게 체력으로 지침이 안 보이고 정말 편안하게 결승 라운드를 임하고 있어요. 와. 아, 어, 릴키! <laughs> 어, 릴키에게는 도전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왜 주티 주티 하는지 볼 수 있어요. 겁나 많이 남았어.
아우, 이것까지 결승에 남았어요. 뭐 그냥 개인적인 취향 그런 거 다 버리고 보세요. 왜 괜히 한국 정상에 있는 뭐 헤디, 주티, 레온, 베로, 윙 이런 친구들이 왜 계속 정상에 있냐? 결승에서 그, 그 친구들의 춤의 라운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자벨린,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성장해서 이제 자벨린도 앞으로 결승에서도 탄탄한 세트를 볼 수 있게 되면 그때 자벨린도 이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이렇게 와 우승 후보 그렇게 각인이 되는 거예요. 자벨린? 아이, 릴키 마지막 라운드죠. 릴키 엄청 잘하는데? 오, 릴키! 오, 릴키 증명하네. 야, 결승전에서, 결승전 배틀에서 릴키를 보는 경우가 많이 없었어가지고 잘 몰랐는데, 와, 알차네요. 와, 루틴 하나 더 준비했죠? 와, 이야, 결승전에 안전빵들만 남겨졌습니다. <laughs> 새침하네, 표정이. 예.
플레이버 배틀. 과연 오늘 첫 회, 첫 주인공 팀은 어느 팀이 될지 다 같이 쓰리, 투, 원. 승자는
상금 규모가 더 커졌으면 하네요. 상금 규모가 커지는데 이게 사람들이 되게 모르는 게 있더라고. 뭐 대회 상금이 뭐 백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하면은 아, 대회 저렇게 힘들게 우승하고 백만 원 벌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규모가 작은 대회가 있고 큰 대회가 있습니다. 규모가 작은 대회는 스폰, 협찬 막 이런 거를 받아서 어디에서 투자를 받아서 대회를 진행하는 게 아니에요. 이 브레이킹 문화 발전을 위해서 대회들이 계속 계속 많아지니까 비보이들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큰 대회는 제대로 스폰 같은 걸 받고 제대로 투자를 받아서 대회를 진행하는 거고, 어, 이렇게 규모가 작다고 생각하는 그런 대회들은 예, 개인으로 진행을 하는 거다, 하는 겁니다. 어제 열린 대회는 군 생활을 하던 분이 군 생활하면서 월급을 모아서 대회를 진행한 거예요. 말 그대로 입장 바꿔서 야, 너 대회 진행해봐면 누가 대회를 진행하겠어요? 나보고 대회 진행하라고 하면 어려운 부분이란 말이야. 내가 스스로 다 투자해야 되는 건데, 그럼 상금 부분에서 만약에 내가 진행하는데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걸어봐. 그래서 작은 대회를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작은 대회가 많아질수록 비보이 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걸음이 많이 생깁니다. 작다고 표현하기도 그래. 쉬, 쉬운 일이 아니에요. 대회를 열고 진행한다는 거에서. 그리고 그 심사위원분, 디제이분, 엠씨, 뭐 거기에 또 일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한테도 계속 그분들에게도 개런티를 챙겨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렇게 열어, 열어도 큰 돈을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그런 부분에게 정말 상처가 되는 말이, 아, 상금 좀 올려라 이렇게 하는 게 얼마나 상처가 되겠어요. 예, 그런 내막이 있는지 모르고 말씀하셨겠지. 모든 게 다 투자를 받는 게 아니에요. 대회를. 천안에서 열린 리얼 브롱스, 그리고 최근에 이 주 전에 열린 뭐 키즈 배틀 대회, 그리고 어제 대회, 또 다음 주에 열릴 뭐 리버스 애니버서리, 그리고 브레이킹 프로젝트, 또 그 다음에 열릴 뭐 많은 배틀 대회가 있는데, 저는 정말 그분들 다 대회를 열어주심에 감사합니다.